안녕하세요, 흐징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문어 인형을 한번 종이 스퀴시로 만들어 볼 건데요. 이거 제가 최근에 샀는데 너무 귀여워서 이것도 한번 종이 스퀴시로 만들어 보면은 귀여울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럼 바로 재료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할게요. 에이포 용지, 자, 가위, 네임펜, 핑크색 색연필, 그리고 샤프, 그리고 지우개, 솜, 테이프가 필요합니다. 그럼 바로 만들어 가볼게요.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를 이걸 따로따로 다섯 개를 만들어 주려고 해요. 좀 크게 만들려고. 여러분들 불편하신 분들은 칠 센티미터로 그냥 종개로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돼요. 저는 다섯 개의 네모를 그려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섯 개를 그려주었고요. 이 다섯 개를 이제 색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개의 면을 색칠을 해주었고요. 그러면 이제 이 면에다가 이제 똑같이 이 정사각형을 다섯 개 그려주고 이번에는 웃는 표정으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기분이 안 좋은 친구랑 기분, 웃고 있는 친구 두 가지를 해주었으니까요. 이제 코팅을 해주고 잘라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 코팅해주고 왔으니까요. 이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라주었으니까요. 이 부분을 여기, 어, 요 옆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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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윗부분에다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붙여주었으니까요. 이제 이거를 네모나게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다 두 개를 이렇게 붙여주었고요. 그러면은 이제 이, 이 화난 친구를 이렇게 뒤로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를 뒤집어 주셨으면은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서 얘네 두 개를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를 넣기 전에 이 안에다가 이제 솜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얼굴은 위치가 같게 해주셔야 돼요. 이 얼굴 부분이랑 이 얼굴 부분이 맞닿게 넣어주시면 돼요. 테이프로 이렇게 두 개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렇게 만들어 주었는데요. 뭔가 살짝 되게 음... <laughs> 되게 잘 찢어질 것 같이 생겼어요. 일단 이렇게 만들어 주었는데요. 아직 없는 게 하나 있죠. 바로 친구의 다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리 이거를 여덟 개 다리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. 저는 다리는 도화지에다가 해주려고 하는데요. 이거는 여러분들 선택이니까 도화지 말고 에이포 용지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일단 이 친구를 저는 하나로만 그려가지고 양면으로 색칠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. 일단 여기 사이즈를 맞춰서 그려주시면 되는데요. 일단 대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색깔의 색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색깔 부분을 이거 이 색깔로 색칠해줄게요. 또 색칠해주고 코팅까지 해주고 왔으니까요. 이제 두 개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완성! 완성! 완성했어요, 여러분. 이렇게 완성했고 이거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.
이거를 이렇게 짝짝짝 넣어줘야 돼요. 뿅. <laughs> 아, 너무 귀엽잖아요? 아, 너무 귀여운데? 근데 살짝 퀄리티가 되게 짜그러져가지고 퀄리티가 살짝 안 좋은 점이 살짝 아쉽기도 하고 살짝 많이 찌그러진다는 게 아쉽긴 한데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이거 봐, 귀엽죠? 이것도 다시 뒤집어서 볼까? 음, 느낌도 솜을 넣으니까 아예 종이를 찌그러뜨리는 느낌이 아니라 그래도 솜을 넣으니까 되게 폭신폭신하게 들어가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. 너도 뒤집혀라. <laughs> 귀여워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표정이 바뀌는 문어 종이 스퀴시 만들기 영상이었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